테슬라가 지금 딱 지지 라인인데 여기 보면 딱 쌍바닥이죠. 근데 지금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무조건 해볼 만한 자리라. 자동차 관련 섹터들이 좋은 상황이 아니고 하지만 지금부터는 무조건 해볼 만한 자리라는 겁니다. 왜 지금부터 무조건 해볼 만한 자리냐고 하면 큰 여기 지지 라인을 이탈하고 주가가 이만큼 빠졌거든요. 그리고 요 단기 구간에서 한번 밀리면 사람들 손절 나올 거거든요. 그럼 여기부터 왜 찬스냐고 하면 올라갈 때는 쫓아가는 게 아닙니다. 테슬라가 여기서부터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내가 여기 매수 타점을 잡고 올라간다 하더라도 나스닥의 분위기를 보고 미 증시의 흐름을 보고 전고점을 돌파할 때 그때 불을 타는 거는 상관없겠지만 여기서부터는 빠질 때마다 이 선을 밑에 올 때마다 그냥 모은다는 거라. 테슬라는 저도 이제부터 기회라고 봅니다. 저는 그렇게 봐요. 어디까지? 야, 한 여기서 테슬라가 빠지면 한 40%까지 밀릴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 너무 이제 멀리 갔는데 한 20, 30%. 여기서부터는 밀려버리면 공포기 때문에 지금 안 좋으면 언제 죽겠습니까? 저는 기회라고 봅니다. 그럼 산타랠리가 12월 초에 온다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12월 초가 아니라 오다가 휴게소도 들리고 소떡소떡도 먹고 차도 시동이 꺼지고 해가지고 좀 고쳤다가 하기 때문에 12월 14일 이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 그럼 저는 테슬라는 무조건 기회라고 봅니다. 그러면 이 테슬라는 박스를 만들던지 그 긴 박스는 안 만들 것 같아. 나스닥 올라가면 뭐 금방 올라가 버리겠죠. 근데 이제 테슬라에 관해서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테슬라 하락을 모든 사람들이 외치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식 올라간다고 애널리스트들이나 뭐 이런 그 기관에서 얘기를 안 합니다. 테슬라는 무조건 빠진다. 무조건 빠진다 보다는 빠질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이야기를 하죠. 왜? 테슬라를 소충이들이 소옷을 친다고 하면 솥. 빠지는 거. 차트 보면 흐르기 딱 좋죠. 차트 보면 아직까지 여기서 딱 쌍봉 찍고부터 쭉 빠집니다. 일단 첫 번째가 제일 심한 게 뭡니까? 테슬라의 경쟁이 심하다. 근데 우리가 이제 펼쳐보면 솔직히 테슬라랑 경쟁할 수 있는 차가 있습니까? 테슬라랑 경쟁할 수 있는 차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디 테슬라랑 경쟁을 합니까? 세계 1등인데. 근데 이제 전기차들이 저렴한 것들이 나오고 이래도 테슬라 타려고 하지, 돈이 없어서 테슬라를 못 타지. 루시드는 아예 그냥 포르쉐잖아. 테슬라랑 경쟁할 수 있는 차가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냥 가격 때문에 저렴한 걸 찾는 거지. 그리고 머스크가 뭐 여러 가지 사업들을 많이 하죠. 여러 가지 사업들을 많이 해서 이제 그 리스크들이 있다고 하는데, 근데 이렇게 생각해요. 머스크는 여러 가지 사업을 해도 일반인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머스크는 절대 일반인이 아니라 그냥 천재고, 머스크는 망할 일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들. 머리가 비상하나라. 저는 머스크가 뭐 어떤 계기로 사업들을 벌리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오너고 하면 모르겠는데 머스크는 절대 안 망할 것 같아요. 절대란 말은 좀 그렇지만 자, 보통이 아니거든요. 맞아. 얼마 전에 말하는 거, 뇌에 칩을 심는다는 거. 동물 실험을 하고 사람의 뇌에 칩을 심는다는 겁니다. 이제 조금만 있으면 뭐가 나오냐면 아이언맨이 나올 수도 있어요. 사람의 머리에도 칩을 심는데 여기에 이제 아이언맨처럼 금 요런 거 가운데 딱 해가지고 날라다닐 수도 있겠죠. 자가 보통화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럼 테슬라, 머스크가 이런저런 그런 사업들을 많이 해서 위험하다. 회사와 이제 시장의 분위기 보면 딱 주가 내리기에 딱 좋죠. 공포를 줘가 사람들이 못 사게 할 정도. 저는 그래서 테슬라는 지금부터라도 지금이 기회다. 왜? 이때까지 테슬라를 보유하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지금이 기회지 언제 기회겠습니까? 올라갈 때 살 겁니까? 싸게 사서 더 싸게 살려고 노력할 수 있는 기회라는 겁니다. 아메리칸 에어라인스 그룹은 우리가 지금 싼 가격에 한번 챙겨볼 수 있는 거겠죠. 왜? 주가가 지금 바닥을 다졌어요. 바닥은 다졌는데 여기에는 뭐가 있을게? 매물이 있겠죠. 이 매물, 이런 구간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이 차트는. 근데 이제 눌림에서 반등 나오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지금 딱 구름대를 뚫고 난 이후에 눌린 구간이죠. 구름대를 딱 뚫고 난 이후에 눌린 구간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딱 요런 주식들은 224일선 자리까지 뭐 한 10%, 조금 더 보면 한 15%, 왜냐면 여기에 <clears throat> 돌파하고 저항받고 내려왔다가 요 정도 라인까지는 지금 다른 그 관련주들이 올라가면 상승 탄력을 빨리 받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요런 구간들은 지금 딱 눌림 자리에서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 이런 거는 그냥 좋다는 게 딱 보이죠. 자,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에 지금 밥그릇 자리죠. 카지노 관련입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라스베가스 샌즈, MGM 리조트, 윈 리조트 이런 거 있겠지만 팬내셔널 게이밍즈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카지노 관련주거든요. 차트가 지금 보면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밥그릇 2번 자리입니다. 밥그릇 2번 자리인데 요게 지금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 박스권에서 가운데 중심선을 하나 꺼보라고 했죠. 지금 그런 매매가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계속 요런 쪽으로 보면 시장에 따라서 나도 변해야 되거든. 근데 지금 요게 딱 맞는 거거든요. 가운데 줄을 그어보면 지금 박스 구간의 중심선에서 저항받고 내려왔다가 또 중심 뚫고 저항받고 내려왔다가 지금 눌림 자리죠. 그럼 이런 거를 공략을 할 때 목표를 어디를 보면 되겠습니까? 장기 이평에 딱 저항받고 내려오면 또 잡는 거지 뭐. 뚫고 나면 여기까지 보면 여기를 뚫고 쉬었다가 더 이까지 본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조건 분할 매수죠. 비중 조절만 하면 되겠죠. 이런 거는 뭐 여기에 잡고 빠지면 또 사고 올라갈 때 팔아도 되고 뚫고 난 다음에 조정 줄 때 추세 전환하는 거 확인하고 또 사고 그 다음에 딱 저항받으면 여기 파는 거겠죠. 다시 재상승할 때 여기 파는 거겠죠. 이런 거는 3단 매수가 여기 사고 빠지면 사고 아니면 이익 실현하든지 올라가는 거 보고 여기서 또 태우고. 그럼 이게 어떤 식으로 되냐면 저는 이제 이런 패턴들에 대해서는 여기서 일단 삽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농사 매매를 한다고 가정을 할게요. 여기서 만약에 올라가잖아. 올라가 버리면 요 정도 올라갔을 때 상황에 맞게끔 그 농사를 쫙 뿌린 계좌들에 대해서 봅니다. 자, 수익 실현을 할 게 뭐가 있나? 없으면 여기 팔아버려. 내가 이거를. 없으면 그냥 여기 팔아버려. 그리고 나중에 다시 사고. 굳이 팔 필요가 없고 다른 것들이 있으면 올라가 버려. 여기까지 이제 놔주고 여기서 조정 줄 때 2차 매수하고 이제 3차 매수는 안 하겠죠. 그리고 반대로 내가 여기에 첫 번째 매수를 했어요. 주가가 이제 내가 생각한 것보다 눌림 자리에서 반등이 안 나고 밀려버렸죠. 그럼 여기에서 2차, 3번 이상은 안 삽니다. 3차 매수 이상은 안 해요. 지금 0차 검색기에 보면 뭐가 나옵니까? 뉴파운드골드. 아이고야, 씨.
공개방에 또 뭐 이런 것들. 자, 보면 우리가 지금 흔히 국내에서 보던 패턴의 자리들이잖아요. 그죠? 뭐 이런 것들. 뭐 박스를 만들었다 가든지. 딱 지금 장기 이평에 224일선 저항받고 딱 눌림을 주죠. 지금 최근에 추세가 전환되고 저항받고 내려오는 눌림 구간 종목들은 무조건 분할로 챙겨봐야 됩니다. 왜? 시장이 금방 죽지 않기 때문에. 이런 포인트들이 지금 패턴들이 다 똑같아. 그러면서 시장 올라오면 딱 올라가 버리거든요. 이 징동닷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 V자 반등이 나왔습니다. 바닥권에서 지금 이거는 뭐 80% 정도까지 올라왔네요. 여기에 딱 뭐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이 주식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있겠죠. 이런 데는 매물이 없습니다. 그죠? 이런 데 산 사람도 없어. 어떤 그런 계기들로 주가 이렇게 올렸으면 이런 거는 딱 어떻게 매물이 있죠. 딱 나오겠죠. 그죠? 그럼 이런 구간에서는 이런 주식은 손 대는 게 아닙니다. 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장기 이평에 224일선을 뚫고 저항받고 눌린 구간에서도 이런 거는 손대면 안 됩니다. 왜냐면 갑자기 중국이 봉쇄 완화를 했는데 갑자기 확진자 늘어나고 야 이거 다시 가단다 이렇게 할 일은 없겠지만 그런 뉘앙스만 풍겨도 중국 주식 인터넷 관련 기업들은 또 쭉 빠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런 주식들 같은 경우에는 언제 포인트를 봐야지 메리트가 있냐? 저 위로 올라까지 가는데 그냥 두세요. 그냥 둬야 돼. 왜냐하면 장기 이평의 224일선과 448일선을 뚫고 난 다음에 요 구간을 봐야지만 안전한 자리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자리에 해가지고 어디까지 올라가는 걸 먹으려고 한다는 건 욕심인 거라. 그럼 여기서 이런 매물을 뚫고 이게 올라간다는 거는 모두 매물을 소화하고 올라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차트상에 224일선과 448일선을 뚫고 난 눌린 구간을 보는 게 확률이 높다. 왜냐하면 저까지 올라가면 매물을 다 소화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럼 저항받고 똥 내려올 수 있겠죠. 저항받고 똥 내려올 수 있겠죠. 그럼 내가 이런 주식들을 싸게 살려고 한다면 여기에 매물들이 있기 때문에 저항받고 순간적으로 조금 밀릴 수도 있겠죠. 이런 구간들 봐야 되겠죠. 눈으로 확인하고 가는 구간 여기. 그러면 나는 조금 시간 투자를 한다면 이런 구간들 봐야 되겠죠. 이런 구간에서는 시간 투자가 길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추세가 전환되었기 때문에 눌림에서는 시장 좀 좋아버리면 바로 올라갑니다. 박스를 만드는 게 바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라. 매물이 여기밖에 없잖아. 앞부분의 차트를 봐야죠.
앞부분에 차트를 보면 이거는 뭐 중국 관련 인터넷 기업 뭐 좋은 내용 나오면 바로 올라가 버리는 건데, 바이두 같은 경우에도 지금 딱 보면 징동닷컴이나 바이두 같은 게, 바이두는 지금 V자 반등이 나왔죠. 그럼 여기 딱 보시면 여기에 뭐가, 야, 미숙이도 있고 신숙이도 있고 미지도 있고 지은이도 있고 영자도 있고 진숙이도 있고, 아이고야, 친구들 천지네. 그죠? 요 친구들, 응? 요 친구들이 딱 우리 오빠 올 때까지만 딱 오빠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오빠 딱 여기 달려오면 오빠 하고 막 안으로 갑니다. 응? 왜? 본전까지 던져야 되죠. 이런 친구들이, 아니, 갑자기 표현 좀 이상해졌네. 아니 그냥 그런 거라. 오빠 하고 달려가면 어떻게? 오빠는 얘네들한테 맞고 어떻게 됩니까? 쓰러지겠죠. 기분 좋아가지고. 응? 저항을 받는다는 매물들. 도움을 주는 분들, 그런 분들이 딱 튀어나오는 거죠. 그럼 저항받고 눌렀다가 올라가거든요. 매물이란 거라. 매물. 아니 그냥 그래 대충 들어요, 대충. 그래서 여기 매물이 많기 때문에 저항받고 눌러주는 자리들. 그래서 이게 인터넷 관련 기업들은 요런 포인트 보시라는 겁니다. 요런 포인트. 쫓아가면 안 돼. 응? 쫓아가면 안 돼. 도움을 주는 분들이 한꺼번에 튀어나오기 때문에 본전가 주면 던진다는 겁니다. 저항받고 내려온다는 거라. 바로 못 들어요, 절대 이런 차트들은. 여기에 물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도움을 받고 본전 주고 눌렀다 가는 거라. 아, 그 도움이 아니지, 이거는. 응? 응. 아시겠죠? 절대 이런 주식들을 쫓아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주식들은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난 다음에 저항받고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 그러면 재상승할 때는 빨리 올라갑니다. 왜 재상승할 때 이럴 때 빨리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저항받고 내려왔다가 올라갈 때는 왜 빨리 올라가냐면, 여기 도움을 주시는 분들한테 도움을 받았거든. 본전가를 주고 주가가 가벼워졌기 때문에 올라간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런 포인트를 봐야 돼. 신기하죠? 아, 그러면 여기 가서 바로 먹으면 되나? 빨리 템포로 올라가는 자리들. 이 중국 관련 인터넷 기업들은 그렇게 보셔야 돼요. 이런 패턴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자, 보면, 자, 여기에 고점이 있고 여기에 저점이죠. 요거를 딱 연결해 볼게요. 박스로. 요만큼의 박스로.
자, 여기 박스에서 가운데 줄을 꺼봐요. 지금 다 2번 자리라. 2번 자리. 그러면 이 박스권에서 이 중심선에서 밑으로 모아야 되는 거라. 주식을. 내가 어떤 주식을 매수한다면 박스권에서 밑으로 분할 매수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 바닥을 확인했기 때문에. 바닥을 확인했기 때문에 다 이런 패턴이에요, 지금. 알리바바, 징동닷컴. 그러면 똑같은 인터넷 기업들이라도 알리바바는 나는 이렇게 공략을 해야 되겠고, 그러면 바이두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겠고, 바이두 같은 경우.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징동닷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겠고 나오죠. 징동닷컴은 뚫고 난 다음에 이런 구간들, 아니면 모아갈 것 같으면 이런 구간들. 바이두 같은 경우에는 어떤 구간들, 어차피 매물이 나올 거기 때문에 저항받고 누르는 자리들. 그죠? 그러면 알리바바 같은 경우에는 바이두랑 징동닷컴이랑 틀리죠. 중심선에서 눌림이기 때문에. 똑같은 테마의 중국 기업들, 인터넷 기업들이라 하더라도 지금 차트상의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서 내가 공략해야 되는 자리가 틀리다는 겁니다. 그냥 무작정 사면 안 돼. 그 기회비용이나 타점이겠죠. 타점들을 봐야 돼. 똑같은 중국 기업들이 하더라도 그냥 아, 이거 아무거나 사면 되겠네. 아니고 그 관련 주식들 중에서도 내가 뭘 사면 확률이 높을까? 그리고 뭘 사면 파동이 크지 않기 때문에 신경을 덜 쓸까? 이런 부분들을 봐야 되겠죠. 지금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시장 분위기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거를 잘 챙겨봐야 되거든. 그게 뭐냐고 하면 내년에 침체하는데 저는 솔직히 바닥을 찍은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바닥은 찍은 것 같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시장을 무너뜨리잖아요. 그러면 진짜 어마어마한 사태들이 올 겁니다. 이탈을 시키더라도 빨리 올라올 수가 있을 거고, 만약에 이탈을 시켜가지고 못 올라오면 어마어마한 사태들이 다 터질 것 같아. 근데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바닥은 다시긴 다신 것 같아. 올라오는 게 여러분들 뭐 좀 매물 소화하면서 천천히 올라올 것 같죠. 저는 올라올 것 같으면 생각지도 못하게 빨리 올라올 것 같아요. 저는 V자 반등이 아니라 조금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기울기가 빨리 올라올 것 같아요. 왜 그러냐고 하면 우리가 멀리 보지 말고 지금 중국이 코로나 봉쇄 완화를 하면서 중국 관련주들 올라오는 거 지금 V자 반등이죠. 여기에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전이 되고 치고받고 싸우고 쌍놈의 새끼 욕하고 지랄할 때는 언젠데 이제는 손에 손잡고 벽을 넘어서 새마을 운동하고, 야, 이 경제가 우리가 지금 안 좋아졌는데 전 세계 글로벌 같이 한번 파이팅 한번 해보자. 서로 양보하면서 이래 돼버리면 저는 빨리 올라올 것 같아. 매물 소화하고 웃자고 자시고 할 거 없이 생각보다 빨리 올라올 것 같아. 그래도 매월 꾸준하게 천천히 분할해서 욕심은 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욕심은 내면 안 된다는 거. 저는 생각보다 비정상적인 흐름이 주식시장에 올 것 같습니다. 내년에 다 침체고 주식시장 올라간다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올라올 수 있는 내용도 없고 분위기도 아닙니다. 근데 저는 올라올 것 같아요. 아마존 한번 볼까? 아마존은 최근에 진짜 이게 공포를 한번 줬죠. 실적 발표 나오고 안 좋다는 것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저는 여기에서 여러분들 보시면 지지라인 이탈하고 아마존에 대한 내용들이 너무 안 좋게 나와가지고 이 주식을 완전 뭐 어떻게, 진짜 뭐 죽이려고 하는 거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그죠? 그러니까 아마존 같은 경우 손대지 말라 했는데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지금쯤은 요쯤 이제 한 번쯤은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왜 봐야 되냐면 지금 요렇게 저점 찍고 기술적 반등 나왔다가 흐르는 추세인데 여기서 반등이 나오려고 하면 일단 시장 분위기거든요. 시장 분위기가 돌아서야 돼. 즉 시장 분위기가 산타랠리가 오고 다우도 올라가고 나스닥도 올라간다면 뭔가 주가에는 회사에는 안 좋은 내용이 있는 종목이라 할지라도 나스닥이 상승을 하고 산타랠리가 온다면 분위기상 이런 게 또 상승 탄력을 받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보인다는 겁니다. 차트상에는 시장이 이제 조금 회복 기미나 산타랠리의 기미가 아니면 산타가 왔다 가버리면 이런 것들 그대로 오릅니다. 차트상에서는 이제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지지라인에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들도 존재한다는 겁니다. 어제도 지금 보면 아마존에 관련된 좋은 내용보다는 시장의 분위기상 지금 어제 지수가 상승하면서 2% 정도 올라온 거잖아요. 그렇게 봐야 되겠죠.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그 V자 반등이 나왔죠. 여기 매물 있죠. 매물. 이런 매물들이 여기 포진되어 있습니다. 야, 그러면 이거는 뚫고 올라가지고 이건 돌파가 바로 될 것이냐, 이런 부분들. 어차피 지금 화이자 같은 경우는 보유자의 영역이고 신규나 진입이나 이런 보면 분명히 여기에서 저항을 받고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누를 수도 있을 거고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누를 수도 있을 거기 때문에 화이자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앞으로 움직임이 한번 여기 저항 구간에서 매물들이 조금 더 올라가면 나올 겁니다. 뚫고 올라가면 눌림을 안 주고 뚫고 올라가면 어쩔 수가 없겠지만 이런 거 눌림 구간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일단 좋은 내용들이 나오기 때문에. 아스트라제네카는 아이고야, 이거 뚫고 올라가 버렸네. 얘는 그냥 갔습니다. 님은 갔네. 야, 이거는 뭐 눌림이고 자시고 할 것도 없네요, 여러분들. 이거는 눌림도 하지 말고 이거는 그냥 보내주는 겁니다. 아스트라제네카는 그냥 완전, 자, 저는 이제 이 아스트라제네카나 이런 주식들이 완전 V자 반등이 나와버렸죠. 그렇다 보면 저는 시장이 자꾸 지금 흔들어서 그렇지 저는 좋을 것 같아. 한 방이. 그러니까 말도 안 되게 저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좋은 상황들이 환경적으로는 없지만 비정상적인 흐름이 나올 것 같아. 일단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조금 빨리 어떻게 협상 테이블이나 이런 데 앉는 순간 시장의 판세가 달라지지 않을까 싶어요.